안녕하세요. 답결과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토크 콘서트 안성훈이 데스매치 비하인드를 전했습니다. 6일 밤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 토크 콘서트에서는 탑세븐과 MC 김성주, 장윤정을 비롯한 마스터 군단이 출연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날 안성훈은 데스매치 당시 박서진을 지목한 이유에 대해 떨어져도 멋있게 떨어지고 싶어서 강자를 뽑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어 미스터트롯 전 당시 이찬원 때도 데스매치 전날 잠을 못 잤다고 토로했습니다. 이에 대해 안성훈은 왜 뽑았을까 그 생각 때문에 못 자서 박서진이랑 할 땐 일찍 자려고 밤 11시에 누웠습니다. 근데 계속 그 생각 때문에 새벽 5시에 잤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러면서도 안성훈은 최대한 집중했습니다. 멋있게 떨어지고 싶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와 함께 안성훈은 매번 강자를 지목하는 이유에 대해 일단 임팩트가 있습니다. 센 사람을 뽑는 순간 저도 강해진다고 답했습니다. 이를 들은 장윤정은 승부사 기질이 있다고 감탄했습니다. 다만 안성훈은 진해성과 대결에 대해선 잘 잤다. 아주 편안했다고 농담까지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